안녕하세요. 청춘빌딩은 청년이 제안하고 청년이 만들고 청년이 운영하는 최초의 청년 활동 공간입니다.
금천구를 기반으로는 40개 커뮤니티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교류회가 거듭되면서 커뮤니티들끼리 많이 교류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각자 하고 싶은 것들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커뮤니티 사람들끼리 만들어낸 말로는 열정러라고 했는데, 함께 열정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또 다른 소모임이나 또 다른 커뮤니티를, 작은 커뮤니티를 하나 더 만들었던 점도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잇 커뮤니티 활동이 조금 아쉬웠던 팀들도 다른 팀들하고 만나는 경험 혹은 한 가지 목표를 함께 가지고 가는 경험들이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을 진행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것은 첫 번째로 한 끼를 먹더라도 품격 있게 먹자는 취지에서 tableware와 플레이팅에 가장 신경을 많이 썼고요. 두 번째로는 청년들에게 다양한 식재료를 다루게 하는 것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제가 단순한 밥 모임을 기획했을 때는 청년들이 잘 참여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냈던 것 중 하나가 웹툰을 연재하는 것이었어요. 이 웹툰은 대대식툰이라 해가지고 저희가 매주 진행할 메뉴에 대해서 그 궁금증을 유발하는 내용으로 연재를 했는데요. 실제로 이 웹툰을 보고 그 메뉴가 궁금해서 오는 청년들도 많았습니다.
공간문화 사업은 해야 할 것들을 하느라 정작 이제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일은 하지 못하는 청년들이 이제 본인의 프로젝트를 직접 기획하고 그리고 같은 꿈을 가진 청년들과 함께 직접 수행을 해보는 그런 사업입니다. 청년 활력 공간으로서 청춘빌딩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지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청춘빌딩이라는 공간을 어떻게 청년들의 다양한 이야기로 가득 채울 수 있을까 하는 물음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공간의 주체에 대한 인식을 바꿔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공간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아닌 공간을 직접 이용하는 청년들이 공간을 채우는 형식의 프로젝트를 기획하였습니다.
금천구에 1인 가구 청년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요. 1인 가구 청년들 대부분이 원룸에서 살다 보니까 주방을 포기하게 되어 이런 청년들에게 공유 주방을 제공해 주면서 이들이 직접 밥을 해먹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었고요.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을 만나기 힘든 청년들한테 밥을 함께 하면서 만날 수 있는 가벼운 모임을 제공해 주었죠. 올해 사업을 진행해 보니 청년들이 식재료를 다루는 경험이 생각보다 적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다양한 식재료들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면 좋을 것 같고요. 금천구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지역에서 소셜 다이닝 모임이 더 활발하게 이루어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천구 지역은 청년 활동이 전무하다고 생각되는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두잇 커뮤니티를 통해서 40개 커뮤니티가 발굴되고 그 커뮤니티들이 하는 활동들을 조명을 해주면서 다른 청년들도 사회적인 활동을 해도 된다 하는 첫 번째 신호탄의 역할을 두잇이 하지 않았나 하고 생각합니다.
청년들에게 공간은 그 자체가 하나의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공간이 없으면 할 수 없잖아요. 또 하고 싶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해도 사람들이 모이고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공간을 필요로 하고요. 그래서 청년들에게 공간은 기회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이든 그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공간, 공간에서 청년들의 꿈이 시작되니까요.
2017년도에는 청춘삘딩 공간 운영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원 사업을 통해서 78개의 개인 혹은 팀으로 구성된 주체들을 발굴하였는데요. 그들이 이곳에서 잘 활동할 수 있도록 청춘빌딩이 지원함으로써 금천구가 좀 더 활발히 움직이는 곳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2017년도에는 청년 주체들을 발굴하였다면 2018년도에는 그들의 활동을 보다 주목하고 판을 공동으로 기획하면서 사회에 등장할 수 있도록 사업의 내용들을 전환하려 합니다.